제가 이제 그 동생 선교사가 이제 억류되기 전에 이제 그 한국에 이제 그때 당시 이제 10월 초 9월 달 지금 이제 이때 됐죠. 추석 전이었었으니까 추석 바로 한 3일인가 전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이제 오셨는데 그 뭐 온다는 뭐 우리 뭐 형제들은 뭐 언제 와요? 뭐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형제들 간에 그렇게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국내 나오면은 각자마다 그 이제 그 교회에 그 섬기고 하는 거기에 가가지고 그 선교 보고하고 다니고 그분들 만나러 다니지 형들하고 이렇게 잘 안 만나거든요. 명절 때도 잘 못 만나고 이러는데 그날따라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전화가 웬일이 어떤 일이냐고 내가 물었죠. 그랬더니 아, 그래 어디 가야 될 길이 있어가지고 거기 잠깐 가면서 전화를 했다 이러면서 혹시 뭐 물어볼 거 있는데 그 뭐 필요한 건 있냐 이랬더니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가 아, 그 국수 공장을 하는데 그 국수 공장 그 하는 거가 북한 사람들이 들어갈 때 선물을 주는 그 국수가 여름 되고 이렇게 변질이 된다, 포장하고 이런 게 변질이 된다. 국수 실력 <laughs> 만드는 실력이 물론 뭐 없어요. 그렇겠지만은 그래서 변질이 된다 하길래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걸 대해서 이제 정보를 또 얻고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내 아는 지인이 그 사장님이 지금 요 가까운 데 인천에 있는데 한번 만나게 해줄까 그랬더니 그럼 바로 오겠대. 그래서 <laughs> 다른 데 가려고 계획 잡고 왔다가 일단 거기부터 먼저 가겠다 그러더라고요. 인천에 들렸다고 글로 가려고 하는지. 그래서 그럼 오라고 이래 그쪽으로서 전화를 했더니만 서울에 나가 있는데 한 3시쯤 들어온다 이러길래 그럼 동생이 와갖고 만나고 가니까 이제 딱 맞는 거예요. 그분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딱 갔는데 그분은 진짜로 이 신앙생활 하는 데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그냥 이제 사회단체에서 중소기업으로 뭐 이렇게 겨울에 김장김치 뭐 담는다든가 뭐 이렇게 약간 이제 저거 이제 불우이웃 이제 봉사하는 차원으로 한두 번 이렇게 만나고 이랬던 분이거든요. 그렇다고 뭐 술 친구도 아니고 뭐 이렇게 이제 자주 안 만나는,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도 없고, 그분이 이 성경적으로 생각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분이 어떻게 이제 성경적으로 생각나게 만들었냐 이러면은, 그 예수님이 이렇게 그 저기 올라가다가 나귀 새끼 몰고 오라 그러잖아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인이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순종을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 나귀 그 주인이 순종하는 거잖아요. 주가 쓰시겠다니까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분이 그렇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 딱 가갖고 오라 이러고 갔는데, 그 사무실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가운을 딱 입히고 모자까지 다 씌워가지고 그 현장 이제 그 연구하는 그런 쪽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인사 이제 하고 난 다음에. 그래, 이제 동생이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되냐 이랬더니 뭐 찍으래. 원래 그런 거 못 하잖아요. 개인적인 그 기술이라든가 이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찍어라, 찍어도 무방하다 이러고 찍어라 이러고 동생이 그 스마트폰 다 찍었어요. 기계든 뭐든 이렇게 다 찍어갖고 하면서 다시 이제 그거 다 끝내고 이제 올라와가지고 사무실에서 포장지 이런 거 다 설명도 해주고 진짜 제가 물어도 그 설명할 정도 그렇게 세세하게 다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렇게 다 가르쳐 주는 걸 가지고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끝내고 나오면서 다시 또 선물 포장을 해주는 거예요. 선물로. 나는 갈 때 선물도 못 해가 갔는데 그냥 이제 갔는데, 아, 이분은 박스로 딱 해갖고 그 저걸 자기네 그 회사에서 나오는 그 식품 그거를 아이스박스에다 넣어 두 박스로 해갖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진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일은 또 순종하는 거는 이게 진짜 특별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딱 성경적인 그게 딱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떤 분이 신앙적으로 한다 해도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게 되기가. 그냥 갑자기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아, 역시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 쓰시고자 하는 분들은 또 이렇게 믿지 않든 믿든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또 하는구나 하는 거를 그때 한번 다시금 깨달았죠. 제 입장에서는. 아, 이런 부분이 성경적으로 말씀 연결이 또 있구나 하는 부분을 네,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분이 신앙생활 하는 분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연결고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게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동생 보고 그러지. 그때 추석 한 3, 4일, 3일 정도 남았어요. 그럼 어차피 한국에 왔으니까 그 아버님이 그때 살아 계셨거든요. 아버님이 살아 계시니까 아버님한테 인사드리고 뭐 볼일 보고 가면 좋지 않냐 그랬더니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서 아버지한테 인사까지 할 시간이 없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불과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면 그 이제 그 사이에 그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으로 찍고 했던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부분 내용하고 아버지한테도 인사도 못하고 이제 들어간다고 했던 부분이 있는 상황에서 평양에서 추석 바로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바로 이제 이 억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갔다가 바로 기자회견 했는 건 아니거든. 10월 달 뭐 20일인가 10월 말 정도에 내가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뭐 한 2, 30일 정도 예를 들어서 이제 억류된 상황에서 이제 취재를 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기자회견을 하도록 기간이 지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 왔다 들어가가지고 불과 뭐 그 단동에 가갖고 바로 그랬는지 뭐 평양까지 바로 평양으로 <laughs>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사이에 일이 벌어진 거죠. 본인이 원래는 처음에는 아니 내가 그 일을 못 한다고 본인이 그러더라고. 나 하나님한테 손들기 전에는 이제 약간 이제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자꾸 이렇게 뺑뺑 돌아온 거죠. 숨는 역할을 좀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안수 집사에서 그때 이제 그 일을 부름받아 갖고 다시 이제 신학 공부를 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선교사로 파송해갖고 간 거죠. 그분이 이제 그렇게 이제 할 정도로 하면서 내가 이렇게 잠을 뭐 본인 말로는 그래요. 뭐 하나님 잠을 안 재우시고 계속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북한에 대해서 자꾸 보여주시고 계속 내가 북한을 사랑하는데 네가 사랑 안 할 거냐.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본인이 <laughs> 나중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손 들었다고 하나님한테 손 들어서 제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뭐 그런 이제 신앙을 저걸 봤으니까 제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거 직접 뭐 못 들어봤으면 또 뭐, 아, 왜 그러겠어. 또 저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이거 직접 이제 뭐 당사자의 직접 이야기, 뭐 형이라도 또 못 들을 수도 있지만 저는 직접 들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앙적으로 거기에 또 내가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그 뭐 성경적으로 하다못해 아론 같이 이제 뭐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기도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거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님이 그렇게 들어 쓰신다고 저는 <laughs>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이제 활동을 하고, 세상적으로도 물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도는 어느 정도로 이렇게 해야 되지만, 그래, 아까도 계속 강조했지만 신앙적으로는 좀 이렇게 그 부분을 알기 때문에 좀 내가 앞에 서가지고 이런 막아버리는 역할은 하지 말아야 되지 않냐. 그 뭐 괜히 뭐 인정으로 형으로서 뭐 가족으로서 이런 거 이게 중요. 만약에 그럴 것 같으면 아예 진작에 막았죠. 제가 그 위험한 걸 제가 뭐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는 더 뭐 남북 관계가 더 이렇게 막혀있던 부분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그 진짜 동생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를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을 같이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감사했다. 그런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 유엔 인권위원회에 제가 갔다 왔잖아요. 네. 거기 갔을 때 그 인권위원회에서 강제 그 인권 거기 이제 위원회에서 인권위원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모여가지고 질문했는 내용이 있었어요. 동생 말고 동생 아니고 다른 분들이 혹시 다른 나라에 억류되어 있는 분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계 미국인 김동철 목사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상덕 그 교수님하고 또 이제 김학송, 예, 그 이제 선교사님하고 이렇게 지금 억류돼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죠. 그랬더니 그분들도 알고 계셨는지는 몰라도 하여튼 미소를 띠더라고. 그래도 이제 처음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였는데 질문하고 이제 뭐 긴 시간도 아니었, 첫 좀 이제 질문 단계에서 이제 시작된 단계에서 그렇게 질문이 돌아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이름은 제가 이제 기도를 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딱 설명을 드렸더니 이분들이 이제 그 외국인들이 이제 이러면서 얼굴이 그냥 이렇게 좋아요. 화색을 띠면서 긍정적으로 이렇게 띄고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석방이 됐었으니까 그 동영상이라든가 그 트럼프가 나왔고 이렇게 반갑게 맞이하고 새벽에 나오고 이런 그런 다 봤죠. 그렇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맞이한 그 기도에 대해서 저는 뭉클했죠. 왜 그러냐면 동생을 기도할 때 되면은 지금 이제 현재 뭐 6명, 7명에 대해서 기도하듯이 동생만 기도가 되겠습니까? 이름 부르겠어요? 그 7명을 예를 들어 다 동시에 같이 이유 없던 시간이 짧던 어떻게 됐든 간에 하여튼 같이 부르게 만드는 거죠, 기도를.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다메섹 올라가다가 예수님이 빛을 비춰가지고 바울이 됐잖아요, 그죠? 사울이. 그거는 어떤 누군지 하나님이 들어쓰시는 건 모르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게 하니까. 그래서 그 신앙적인 관계는 내 생각하고는 차원이 틀린다. 하나님의 생각은 내가 뭐 아무리 아무리 지혜고 아무리 이렇게 했다 해도 그 밑에 수준밖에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좋은 일들은 또 저 항상 기도하는 게 따라가는 게 있습니다. 합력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는 그거를 항상 되뇌이면서 기도를 합니다. 저는 그 말씀을 갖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동생이 이제 그 비전 주셨던 그 예언에 하나님께서 이제 비전을 보여주시고 예언의 그 언약이 성취되는, 이 한반도를 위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기쁨을 받기를 원한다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죠. 저는 이제 그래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처음하고는 이제 이제 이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뭐 하루에 4번 정도는 무릎을 꿇죠. 기본이 하루에 4번은. 그러니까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무조건 이제 무릎을 꿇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회사 출근하면서 무릎 꿇고, 그 다음에 이제 퇴근할 때 또 무릎 꿇고, 집에 가서 잠자기 전에 무릎 꿇고, 한 4번 정도는 무릎을 꿇죠. 그리고 이제 뭐 일하다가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는 다시 일하다 뭐 올라와갖고 또 무릎 꿇을 때도 있고, 예. 뭐 하여튼 그렇게라도 하나님하고 감사할 수 있는 부분을 연결을 소통할 수 있다는 자체에서 감사한 거죠.
감사하는 부분도 있어요. 동생이 비록 힘들고 진짜 생사하기도 안 되지만은 신앙적으로 하나님하고 가까이 가게 해주신 부분은 감사를 하는 것 자체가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과연 내가 하나님하고 가까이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수 있었을까 하는, 제가 교만 그 자체에서 아마 머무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본인 각자마다 이제 신앙생활하고 자기 그 반경, 생활 환경이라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도를 하겠죠. 각자마다 가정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하고 신앙적으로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일단 하나님께서 들어서시고자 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걸 한번 봐주십사는, 하나님이 왜 그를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맡겼을까? 그럼 그 맡긴 그 목적과 또 그 맡긴 내용이 도대체 뭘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은 아마 본인 자체도 그 기도하시는 분도 더 하나님하고 더 이제 그 사랑함이라든가 관계라든가 이런 게 더 이렇게 가까이서 느껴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냥 뭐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는 것보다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이 동생을, 예를 들어 왜 김종국이라는 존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을까? 또 왜 그 불러가지고 또 북한을 그렇게 이제 보내가지고 그런 일들을 할까? 왜 일반 사람 믿지 않은 사람들한테 하다못해 욕을 얻어먹이가면서 또 그렇게 할까? 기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생각도 아마 해보시면서 기도를 하시면은 하나님의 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목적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목적과 뜻이 이루어진다는 거는 하나님이 뭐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 목적과 뜻이 때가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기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그걸 보시든 그 일에 대해서 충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기도를 해 주셨으면은 저는 뭐 너무 감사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만 일하시면. 그렇게 만약 기도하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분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평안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자체적으로 하나님이 평안을 주신다고 봐요. 어떤 일이 와도 코로나 기간이든 또 그 다음 상태에서 어떤 역할이 와도 하나님과 같이 있기 때문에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권능이 있는 거죠. 예, 그렇다고 봅니다.